안녕하세요, 정비딜러 영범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 감가방어의 최고봉 레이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볼까 하고 준비를 해봤습니다. 레이 일 세대부터 지금 나오는 최신형 레이까지 어떤 부분이 달라졌는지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일 세대 레이를 보시는 분들은 블루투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핸들 열선, 버튼 시동 요 정도 옵션을 가장 많이 찾으시는데요. 방금 말씀드린 옵션이 다 들어가면 풀옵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레이에서도 가격대가 좀 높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게 한 십 년에 한 십만 킬로 초반 정도 된 차량도 육백에서 칠백만 원까지도 금액 형성이 되어 있어서 생각보다 레이가 그렇게 싸지 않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실내를 보게 되면요, 대부분 키는 스마트 키가 아닌 폴딩 키로 되어 있습니다. 물론 스마트 키도 있지만 금액대가 많이 올라가고요. 레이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배기량이 낮다 보니까 에어컨을 틀게 되었을 때 진동이나 소음이 좀 이상하게 나오는 차량들이 있어요. 그런 차량들은 엔진 상태가 좀 좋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도 하나하나 버튼 눌러보면서 에어컨 컴프레셔나 발전기를 더 부하시키면서 엔진의 컨디션은 어떤지 이런 식으로 점검을 해보시면 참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에어컨을 켰을 때나 아니면 엑셀을 조금 조금씩 밟을 때 찌르륵 찌르륵 하는 고질병이 있거든요. 이거는 겉벨트 고질병인데 뭐 이런 부분들도 수리하는 데 있어서는 엄청나게 큰 비용이 들어가진 않지만 문제 있는 부분들을 고치다 보면 수리비가 백만 원, 이백만 원씩도 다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도 구매하시기 전에는 꼭 한번 확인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처음 나온 지 십삼 년 정도 된 차량이다 보니까 계기판이면 계기판, 센터 fascia 이런 데가 구형틱 하거든요. 옆에 더 뉴 레이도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더 뉴 레이의 실내는 어떤지 한번 보러 넘어가 볼게요. 더 뉴 레이 실내로 넘어왔는데요. 더 뉴 레이부터는 스마트 키가 거의 다 들어간다고 보시면 돼요. 물론 안 들어가는 차량도 있겠지만 밴이 아닌 경우에는 대부분 스마트 키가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내비게이션이 세대가 바뀌면서 좀 많이 쓸만해진 내비가 들어가고 유보 내비게이션이 들어가면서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까지 가능하다. 사실 디자인의 변화는 많이 없고 핸들 디자인 살짝 바뀌고요. 차선 이탈 경보장치랑 전방 추돌 방지 보조가 같이 세트로 들어가기 때문에 보험 할인도 받을 수가 있고, 혹시나 운행을 하시다가 사고를 한 번만이라도 예방을 한다면 충분히 뽕을 뽑을 수 있는 옵션이기 때문에 더 뉴 레이를 보시는 분들은 웬만하면 이 옵션이 들어가 있는 차량을 좀 고르시는 게 나은 선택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외관을 한번 보시면 일 세대 레이와 더 뉴 레이 차이가 사실상 크지 않습니다. 대표적으로 이 안개등이랑 헤드램프, 그리고 이렇게 그릴, 요거 말고는 사실 문짝이나 이런 부분들은 그대로 갖다 쓰고 앞에 디자인만 조금 바꿨다. 사실상 달라지는 게 거의 없기 때문에 모르시는 분들이 보면 어 그냥 둘 다 똑같은 레이 아니야? 하실 수 있을 정도의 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더 뉴 레이에서는 바뀐 게 많이 없었고 살짝씩만 좀 변화를 줬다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지금 최신형 레이죠. 이 레이를 말씀드리자면 제일 크게 바뀐 게 이 기아 로고라고 보시면 돼요. 이뻐졌죠? 그리고 헤드램프랑 범퍼 디자인이 조금 더 각지면서 예뻐졌다. 실내로 넘어왔을 때 계기판이 많이 바뀌었습니다. 굉장히 예쁘게 바뀌었고요. 내비게이션도 다음 세대로 또 업그레이드가 되면서 무선 업데이트가 가능해졌다. 제일 중요한 거, 통풍 시트가 드디어 레이에도 들어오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때부터 이렇게 보시면은 차선 유지 보조가 들어가는데요. 더 뉴 레이는 차선 이탈 경고장치고요. 더 뉴 기아 레이부터는 차선 유지 보조가 들어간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한 가지 아쉬운 거는요, 모닝이랑 캐스퍼에는 스마트 Cruise control 넣어줬거든요. 근데 레이에는 아직도 smart cruise control은 없습니다. 일명 반자율이라고 하는 옵션인데 사실 경차에는 좀 과한 거 아니냐라는 여론이 있지만 그래도 선택사항이라도 좀 넣어줬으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에요. 레이 같은 경우에는 연식이 크게 이렇게 세 가지로 나뉜다고 보시면 되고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레이가 굉장히 비쌉니다. 일 세대 레이만 해도 오백에서 칠백만 원 사이, 그리고 천만 원 초반, 더 뉴 기아 레이는 천만 원 중후반 정도 되는 시세를 가지고 있는데요. 레이라고 싸지 않습니다. 주의하셔야 돼요. 레이를 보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예산을 올려서 보시는 걸 좀 권장드리는데요. 왜 그러냐면 대부분 일 년에서 삼 년 정도 짧게 타다가 다시 재판매 계획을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런 일 세대 레이를 구매를 하시게 되면 안전사양이나 옵션들이 좀 많이 없기 때문에 운전에서도 좀 불편할 수가 있고요. 예산을 조금은 올려서 이렇게 더 뉴 레이로 오게 되면 차선 이탈 경보, 전방 추돌 방지 보조, 쓸만한 내비게이션까지 가져갈 수가 있어서 사회초년생분들은 안전 옵션이 있으면 이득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더 뉴 레이로 넘어오시는 걸 좀 권장을 드리는 편이에요.
저는 초기 자금이 그렇게 많지가 않은데 엄청 싼 걸 사면 안 되는 건가요?
만약에 이 차량이 오백만 원이고 이 차량이 천만 원이다라고 좀 가정을 해볼게요. 만약에 오백만 원을 주고 구입을 했다. 이 차량은 아무래도 십 년이 넘은 차량이기 때문에 아무리 레이라고 하더라도 수리 비용이 백만 원 정도는 좀 넉넉하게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하체 소음이면 하체 소음, 오일류 교환 또는 창문이 안 내려간다, 이런 정도의 자잘한 수리가 좀 필요한 연식이란 말이에요. 근데 그랬을 때 정비 비용이 백만 원이 들어가면 총 육백만 원을 쓴 거죠. 혹시나 이 년 뒤에 팔았을 때 삼백오십만 원을 받고 만약에 팔았다, 이백오십만 원이라는 돈이 없어지게 되잖아요. 만약에 이 차량을 천만 원 주고 구입을 했는데 연식이 한 오 년에 육, 칠만 킬로 정도 됐다. 그러면 아직 고장이 날 만한 연식 키로수는 아니거든요. 간단하게 소모품 삼십만 원에서 오십만 원 정도만 들여서 수리를 했다 생각했을 때 천오십만 원을 썼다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러고 나서 이 차량도 이 년 뒤에 팔았을 때 팔백만 원 정도를 받게 됩니다. 그러면 또 이 친구도 똑같이 이백오십만 원이란 돈을 쓰게 된 거죠. 하지만 이 친구는 안전 옵션까지 있고 보험 할인도 받았고 혹시나 운행하면서 한번 안전 옵션이 나를 살려줬다, 뽕을 뽑은 거죠. 똑같은 돈을 쓰게 되는데도 아무래도 보험 할인, 안전 옵션, 내비게이션 이런 옵션들을 누릴 수가 있기 때문에 저는 웬만해서 레이를 보시는 분들한테는 올려서 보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그럼 새 차를 사는 게 가장 좋아요?
레이가 감가방어의 최고봉이라고 해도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신차가가 천구백만 원 정도 되거든요. 근데 이제 더 뉴 기아 레이 같은 경우에는 거의 이천만 원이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신차가인데 일 년, 이 년만 지난 차량들이 한 삼백만 원 왔다 갔다도 감가가 돼서 이렇게 조금 조금씩 연식이 내려가면서 아주 미세하게 감가가 시작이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경차들은 대부분 일 년에서 삼 년 정도 되는 사이에 신차가 대비 가성비가 괜찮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려도 개개인마다 상황이 다르고 어떻게 운용하느냐에 따라서 수리비나 할부 이자 뭐 이런 것들이 좀 많이 차이가 날 수 있기 때문에 차량 구입 예정이시라면 뭐 이제 조금 더 저렴한 걸로 가서 수리비를 쓰실지 아니면 조금 더 올려서 수리비를 안 쓰면서 최대한 감가방어는 얼마나 되는지 이렇게 한번 고민을 해보신 다음에 결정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떤 결정을 하는 게 좋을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연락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거고요. 앞으로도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올 예정이니까요. 좋아요랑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